자, 드디어 이번 다이너마이트 배틀의 최종 발매 제품 랜덤 부스터 볼륨 28을 마스터 블레이더가 직접 보여줬는데요. 얼마 전 이 랜덤 부스터 28을 소개할 때 여기에 secret 베이가 있다는 말을 했었는데 그 secret 베이가 바로 이거였습니다. Secret 베이의 주인공은 강산의 최신 베이 얼티밋 발키리 골드 버전이었네요. 오, 발키리의 황금빛 질주를 직접 재현해보실 분들은 좋은 기회가 되겠는데요? 물론 뽑기는 쉽지 않겠지만 말이죠. 아무튼 보여드린 김에 이번 secret 베이 얼티밋 발키리 골드 버전의 실전 배틀도 한번 볼까요? 와, 물론 상대가 오리지널 조합이 아닌 아킬레스여서 그랬을지는 몰라도 화끈한 오버피니쉬로 승리를 장식하는 secret 베이였습니다. 자, 그럼 마스터 블레이더가 들고 나온 랜덤 부스터 28의 실물들도 가볍게 한번 볼까요? 랜덤 부스터 28은 3월 19일 토요일 발매입니다. 이번 구성 베이들을 이렇게 쭉 늘어놓고 보니까 뭔가 벨리얼의 진화 버전들을 모아놓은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마왕 버전이네요. 박스 위에도 아예 이렇게 역대 주인공 베이 마왕 칼라 라고 딱 적어놨네요. 먼저 얼티밋 발키리 레가시 VDC9. 이번 랜덤 부스터 마왕 버전에서 유일하게 조합이 오리지널 그대로 나온 베이죠? 초기 다이너마이트 벨리얼과 비교하면 정말 비슷하네요. 드라이버 축 색깔까지 비슷합니다. 역시 검정 빨강 조합은 강렬하고 멋있죠? 드라이버는 이번 랜덤 부스터 모든 제품이 다 대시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사실 슈퍼킹 버전 이후부턴 전체적 설계가 락이 강해져서 대시 버전의 효용이 그렇게까지 있을까 싶지만 그래도 좋은 건 좋은 거죠? 나인 아머까지 검정 버전이라서 고급스럽기까지 합니다. 저는 이 베이가 가장 탐나는데요? 다음은 템페스트 아킬레스 XC-Z1B. 여기서부터는 역대 주인공 베이들의 조합이 막 섞여 있는데요. 마스터 블레이더도 셔플 버전이라고 얘기해주네요. 좋게 생각하면 주인공 베이들의 parts가 바뀌었을 때 어떤 성능 변화가 일어날 수 있나 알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솔직히 이건 그냥 결국 다 사야 오리지널 조합을 모을 수 있게 만든 상술에 가깝다고 볼 수 있겠죠?
아무튼 레이어는 드럼과 사하진의 parts를 섞어서 템페스트 아킬레스입니다. 드라이버가 엑시드 대시. 이건 휴가의 하이페리온에 있던 드라이버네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 축끝에 끼우는 이 Z 메탈 칩은 또 히카루의 헬리오스에 있던 parts를 끼워놨습니다. 와, 아주 제대로 섞어놨네요. 그나마 원비 샤시는 아킬레스에 있는 거 그대로인데요. 황금색이라 멋지긴 합니다. 또 하나, 이 베이를 뽑으면 서비스 parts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인피니트 쉴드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템페스트 아킬레스여서 여기에는 못 끼우죠? 결국 이걸 쓰려면 인피니트 드래곤이 나올 때까지 사야 된다는. 자, 아무튼 다음 베이는 바로 전에 나온 인피니트 쉴드를 끼울 수 있는 인피니트 드래곤 존대시 X1A입니다. 이름처럼 역시 사하진 드럼 혼합 버전 레이어고요. 바로 앞에 있던 템페스트 아킬레스랑 교환해야 오리지널 레이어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드라이버는 존대시 드라이버인데요. 이게 원래는 헬리오스 드라이버죠? 축끝 메탈 칩은 하이페리온 칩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제대로 오리지널 버전으로 조립하려면 결국 랜덤 부스터 풀세트를 다 사야 하는 거네요. 샤시만 역시 드래곤에 있던 1A 샤시 그대로고 골드 버전입니다. 여기서 아까 나온 인피니트 쉴드를 끼는 것을 보여주네요. 다음은 슈퍼 하이페리온 기가 메탈 디멘션 4A입니다. 여기서는 기가 디스크가 아주 새빨간색으로 고급지게 나왔네요. 드라이버는 아킬레스에 있던 디멘션 드라이버가 메탈락을 갖추고 거기에 대시 버전으로 나왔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슈퍼킹 버전 베이들에서는 그렇게 쉽게 burst가 나질 않기 때문에 사실 너무 burst가 안 나서 좀 재미가 없을 정도죠. 마지막 베이는 킹 헬리오스 카르마 하이차지 대시 1S입니다. 길티 롱기누스에 쓰였던 카르마 디스크가 정말 멋진 파란색으로 나왔네요. 드라이버는 드럼의 드래곤에 쓰였던 차지 드라이버인데요. 하이 버전 대시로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랜덤 부스터 볼륨 28을 다 살펴봤는데요. 일단 색조합이 정말 고급스럽고 몇몇 parts들은 정말 가지고 싶은 색상으로 나왔네요. 그리고 역대 주인공 베이가 배틀 중 파손당했거나 분실한 분들은 좋은 기회일 수도 있으나 발키리를 제외한 베이마다 4개 베이의 부품을 아주 제대로 잘 섞어놔서 결국 하나만 사서는 조합할 수 없다는 점. 이게 좀 그렇네요.
무엇보다 랜덤 부스터면 가격이라도 싸야지 너무 비쌉니다. 아니, 배틀을 하다 보면 파손도 되고 하는 소모품인데 이러다 통장되겠네요. 자, 여러분은 이 베이들 중에 어떤 베이가 가장 탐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무튼 이번 다이너마이트 시즌 마지막 랜덤 부스터의 secret 베이는 얼티밋 발키리 골드 버전이었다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